뜻깊은 동학농민혁명이 우여곡절 끝에 국가기념일로까지 제정이 되었는데 이 국가기념일로 제정이 되면서 좀 많은 것들이 이루어졌어요. 보니까 정읍시에서는 최초로 유족수당도 지급을 했는데
앞으로 이제 더 많이 이제 이루어져야 돼, 바꿔야 되는데 기존의 국가기념 제정 전에는 지자체별로 이렇게 선양 사업이 이루어졌고, 일대 국가기념일 제정이 하면서 국가 사업으로 되다 보니까 그 선양 사업 규모도 커지고 같이 연대할 수 있는 많은 그 프로그램이 다양화될 수 있다는 그래서 이제 선양 사업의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될 수 있다는 데 좀 의미가 있다고
네.
혹시 국가기념일이 몇 개 되는지 아세요?
봅니다.
좀 늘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조사한 거 보니까 51개.
아, 51개나.
예. 특이한 거는 보니까 우리가 말한 민주주의와 연결된 뭐 그런 날들이 참 많아요. 제주 4.3부터 4.19, 뭐 60항쟁, 뭐 다양하게 있고요.
네.
부마항쟁 기념일까지 많고, 특이한 게 개인을 위한 날이 딱 하나 있어요.
개인을 위한 날.
개인과 관련된 충무공 이순신 탄신일 4월 28일이라고 합니다.
이순신 탄신일도 아, 4월 28일.
저도 이번 조사하면서 처음 봤습니다.
야.